안녕하세요. 아, 네, 저는 fitness 모델과 pt 선수를 같이 하고 있는 임정윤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운동하는 수학 강사 안형진입니다. 지금 현재 고등학생들을 가르치고 있고요. 어, 지금 운동은 또 우리 쌤한테 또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여의도에서 직장 다니고 있는 직장인 십삼 년 차 임영훈이라고 합니다. 저도 이천이십 년도부터 임정윤 쌤하고 같이 운동하고 있는 직장인, 네, 일반인입니다.
여기 지금 운동하고 계시는 여기가 어디죠?
아, 여기 방이동 피지컬 액티브 짐이고요. 저도 원년 멤버로 이십 년도부터 오픈을 했을 때부터 같이 일을 하고 있고, 저희 이제 이 호점도 바로 옆에 작게 피티샵으로 있는데 오늘은 일 호점에서 이렇게 같이 운동해 보겠습니다. 어, 아무래도 선수분들마다 이제 좀 루틴이나 필요한 그런 운동 종목은 다르기 때문에 영훈님은 하체를 원하시고 이제 형진님은 하체, 어, 등을, 등을 원하시는데 어, 일단 영양대를 고려해서 어, 등으로 들어가기로 어, 했습니다.
다들 나이, 나이가 어떻게 되실까요?
어, 저는 어, 구십칠 년생 이제 만으로 스물여섯 살이고요. 이제
저는 이제 마흔 중반을 넘어선 <laughs> 아직 노총각입니다.
저는 지금 팔십구 년생 만으로는 서른네 살이고요.
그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이번에 케이클래식이 처음으로 대회 나가 보신 건가요?
네, 저는 일단은 원래 운동하는 건 되게 좋아했고요. 그리고 그 전에 크로스핏도 되게 오래 했었는데 갑자기 이제 학생들과 어떠한 계기가 좀 있, 있었어요. 그러니까 몸을 좀 만들고 너희가 수능 점수를 만들 동안 나는 그런 몸을 만들어서 너희들에게 뭔가를 보여주겠다 라고 해서 원래 한 이 년 전에 바디 프로필 한번 찍었었는데 근데 더 욕심이 좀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바디 프로필보다 더 좀 강한 게 없을까라고 막 고민하다가 우연히 여기서 이제 임쌤을 보고, 아, 그럼 나도 한번 대회 한번 나가볼까 해서 고민 한 일 년간 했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마음 먹고 이제 쌤이랑 같이 했는데 그래도 어떻게 좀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 네.
먼저 그러면은 나가고 싶다고 제안을 하신 거예요?
네, 제가 한번 여쭤보고 이제 마음 되게 좀 심적으로 되게 고민이 많았어요. 아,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바디 프로필과 또 시합은 전혀 다른 세계니까 아, 고민을 한 일 년간 정말 너무 많이 하다가 쌤이 막 시합 나가시는 거 보고 아, 나도 그래, 더 나이 먹기 전에 한번 해보자 라고 해서 준비를 하게 됐고 잘 된 거죠. <laughs>
근데 형님이 처음에 저한테 이제 문의해 주실 때 이제 하시는 말씀이 바디 프로필 찍어봤더니 이제 학생들이 이제 인정을 안, 안 해준다. 아, 뭐 그 포토샵하고 이제 뭐 보정하고 뭐 그럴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도저히 안 되겠다 이래가지고 바로 이제 대회 도전하셔가지고 또 작년에 첫 대회 시즌이었는데 또 K-클래식에서 또 운 좋게 일 등을 하셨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또 인연이 된 것 같기도 하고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선수님 같은 경우는 직장 생활을 하시면서 지금 프로시잖아요.
네. 네.
어떤, <laughs> 지금 혹시 직장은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지?
지금 보험회사에서 손해사정 업무하고 있고요. 그 십일 년도에 입사해갖고 지금까지 계속 회사만 다니고 있어요.
그러면은 임정윤 선수님하고 만나서 운동하신 건 언제부터?
그 이천이십 년도에 제가 맨 처음에 운동을 시작했을 때 아시잖아요. 피트니스계 유망주셨어가지고 포징하는 거 보니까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대회 오 주 놔두고 제가 연락을 따로 드렸었어요. 메시지로. 오 주밖에 안 남은 직장인인데 포징에 대한 부재가 좀 너무 크니 좀 도움을 달라라고 해가지고 흔쾌히 또 응해주셔가지고 대회도 대전까지 따라와 주시고, 네. 그래가지고 인연이 돼서 작년 시즌에도 임쌤한테 또 찾아가가지고 좋은 결과 만들어냈죠.
예. 처음에 프로카드 획득했을 때 기분이 어떠셨어요?
그 동영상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거기서 너무 울어가지고 거의 K클래식에 울보 됐잖아요, 거기서.
막 프로 선수까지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선수에 뛰어드신 건가요, 혹시?
네. 맨 처음에는 그냥 저 자신만의 도전이라고 생각하고 시작했었는데 그것도 뭐 시작도 바디 프로필로 시작을 했었고, 근데 한 번 지나갈 때마다 계속 이제 좀 욕심이 나더라고요. 이제 프로카드, 프로카드 이상의 것들 점점 욕심이 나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운동에 대한 공부도 많이 하고 있고 또 쌤께서 도움을 많이 주시고 계십니다, 지금.
지금 세 분 다 비시즌이신가요? 아니면 몸이 다 엄청 지금 좋으신?
두 분은 지금 올해 또 들어가셨습니다. 지금 저와 함께 또 들어가셨고, 저는 이제 오 년 내내 또 대회를 뛰다가 올해 처음으로 지금 원래 이, 이맘때쯤 시즌에 돌입을 해야 되는데 올해는 좀 대회보다는 또 제가 할 수 있는 또 다른 여러 분야들 도전하기 위해서 조금 시간을 잠깐 묶어놓은 상태였고, 그래서 저는 오히려 코치의 역할로서 두 분한테 더 집중을 해서 또 한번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임정핏 유튜브를 잘 운영하셨잖아요. 또 다시 본격적으로 하실 예정.
아, 제가 올해 대회 안 나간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 중에 또 한 이유가 이제 유튜브인데, 제가 작년에 이제 시작은 거창하게 했으나 이제 너무 죄송스럽더라고요. 구독자분들한테 자꾸 컨텐츠를 못 만들어 드리니까. 그래서 제가 아직은 유튜버 본업이 아니다 보니까 힘든 부분이 많았는데, 올해는 제가 또 좀 더 투자를 해서 올해는 좀 더, 어, 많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그 케이클래식에 올린 그 쇼츠가 <laughs> 릴스가 이렇게까지 반응이 있으실 줄 알았을까요?
그 마지막 그 장면을 원래 쌤이 먼저 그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저는 약간 아 이거 너무 건방져 보이지 않나? 근데 아 뭔가 임팩트가 있어야 그 대회에 그 인상이 남는 게 더 중요한 거라고. 그래서 저도 마지막에 할까 말까 되게 망설였거든요. 근데 막상 무대에 서니까 괜히 하고 싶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했는데 또 어떻게 또 이렇게 많은 조회수를 <laughs> 또 클릭을 하신 것 같아요.
사실은 기억에 남는 선수가 되는 게 정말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또 이미지가 또 확실하시기 때문에 아무리 생각해도 이걸 해야 되는데 좀 망설여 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아, 진짜 저는 알고 있었거든요. 진짜 확실했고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된다 생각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또 환호성이 또 그때 엄청 컸었고 좋은 또 장면을 남겨주신 것 같아가지고 정말 멋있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진짜요?
제자들이 혹시 보셨는지.
네, 저희 학생들이 그러니까 특히 남학생들이 너무 좋아했고요. 여학생들은 노력은 너무 좋았지만 그 대회복 복이 <laughs> 대회복이 너무 좀 과하다. 그래서 쌤 다음 시합은 다른 거 없- 없냐. 그래서 올해는 이제 physique 종목을 한번 <laughs> 나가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아무래도 교육자니까 그러니까 학생들에게 좀 뭔가 그게 좀 과했대요.
네, 좀 더 의상이
<laughs> 그래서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그 임정윤 트레이너님이 프로 할 수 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이렇게 확신 주셨는지, 그때 오버롤 올라가기 직전에.
네, 주셨어요. 케이클래식 일 대 내추럴 프로님이시잖아요, 임정윤 쌤. 그래서 저한테 요번에 다녀오시면 충분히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전날까지도 격려해 주시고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어요.
어, 여우님이 이제 뭐라고 하셨냐면, 아, 거의 입상도 너무 잘했고 다 해본 것 같은데 일 등을 못했다. 일 등을 진짜 꼭 만들고 싶다라고 저한테 말씀하셨거든요. 매 수업마다 진짜 일 등 해야지, 일 등 해야지, 일 등 해야지 자기 최면, 최면 걸면서 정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제가 또 느끼잖아요. 같이 있으면. 그래서 아, 이 마인드인 사람이 일 등을 해야지 누가 일 등을 하지라는 생각이 저는 항상 들었기 때문에 영훈님이 일 등을 하실 거라고 저는 항상 확신을 했고, 근데 영훈님 작년 시즌 중에서 제가 다른 대회는 서포트를 갔지만 또 하필이면 케이클래식 때 제가 못 갔어요. 케이클래식 때 제가 스케줄 안 돼가지고 못 갔는데 마음이 정말 걸리더라고요. 근데 딱 전화했는데 딱 그랑프리 했다고 하셔가지고 너무 더 마음이 좋았거든요. 제가, 제가 가서 잘 되면 좋지만 제가 따라가드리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잘해서 와주셔가지고 제가 너무 또 기분 좋았던 그 감정이 잊혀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때 케이클래식 일 대 프로를 하고 작년에 또 바로 이 대 프로를 하셔가지고 아 우리가 일, 이 대 다 하고 있다 이러면서 너무 또 좋았습니다. 정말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운동 한번 시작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네, 첫 번째로 진행하실 운동입니다.
아, 인클라인 벤치에서 엎드려서 진행하는 덤벨 로우고요. 이제 저희가 등 운동을 할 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중부승모근을 지금 먼저 타겟팅을 하고 싶은데, 이제 중부승모근이라고 하면은 등에서 상부 쪽에 위치한 부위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상완을, 상완골이라고 하면 이제 위팔뼈를 말을 하는데, 상완이 몸쪽에 붙어, 붙어 있게 되면 광배근이 더 많이 쓰이기 때문에 얘를 좀 외전시켜가지고 중부승모근의 쓰임을 좀 맞게끔 하는 운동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 방금 이십 킬로그램로 열다섯 번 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세트에 대한 횟수는 정해놓진 않아요. 오늘 삼 세트 해야겠다, 사 세트 해야겠다. 왜 정해놓지 않냐면 그날 컨디션이나 그날의 이제 느낌에 따라서 세트를 기본 삼 세트를 두고 느낌이 좋으면 사, 오 세트까지 가고 느낌이 안 좋으면은 일, 이 세트에서 버리거든요. 그래서 어떤 날은 삼 세트가 충분히 되는데 어떤 날은 느낌이 안 좋다, 어떤 날은 다른 부위가 개입을 한다, 다른 근육의 피로도에 따라서 하는 컨디션이 다를 거기 때문에 세트에 대한 숫자는 정해놓지는 않고 삼 세트 정도 가지만 사, 오 세트 갈 수도 있고 일, 이 세트 갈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고 항상 진행하는 편입니다. 네, 맞습니다. 왜냐면 회원님들이 어떤 종목에 있어서 들어갔을 때 딱 그 진행하는 모습을 제가 딱 보면 감이 와요. 아, 이건 오늘 몇 세트다. 아, 오늘 이거 횟수 어디까지다. 그러니까 그런 걸로 좀 저는 더 많이 믿는 편입니다. 네. 쪽은 중부승모근을 타겟팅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내려와서 미들 백을 좀 사용하려고 이제 너무 narrow grip보다는 이제 일반적인 overgrip에서 어, one arm row를 진행할 거고요. 이제 등 운동 같은 경우에는 one arm 운동을 꼭 하나 이상 넣어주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그 예를 들어서 가슴 근육은 two arm으로 운동을 했을 때 완전 수축을 이뤄낼 수 있지만 등 근육 같은 경우에는 two arm으로 운동했을 때 완전 수축이 되진 않거든요. 꼭 one arm 운동에서 흉수 로테이션이 동시에 들어갔을 때 이제 최대 수축 범위까지 가기 때문에 그래서 one arm 운동을 웬만하면 넣어주는 편입니다.
아홉, 내가 찍어줄게. 열, 하나,
아, 예, 찍어주세요, 찍어주세요. 아, 이렇게 대화하면서 운동하면 안 되는데 이 굉장히 가볍다는 거죠 지금?
넷.
날린다고 하잖아요. 뭔가 하다 보면은 그게 정확히 어떤 느낌인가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빠, 빠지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방금 이런 운동에서 내 타겟점이 이제 등 쪽으로 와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가는데 누군가는 또 후면 삼각근이라든지 혹은 뭐 팔이라든지 또 당길 때가 많거든요. 등도 당기는 근육이지만 후면 삼각근과 이두도 당기는 근육이다 보니까 또 비슷한 그런, 어, 가동을 하는 다른 부위들이 이제 뺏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타겟 부위에 제대로 자극을 안 넣고 있다.
어깨는 이 어깨보다 이렇게.
이렇게 막 이제 말을 할 때 이제 날리고 있다. 날린다라고 이제 말을 하는 건데 그 이유는 굉장히 많을 거예요. 사람 체형의 문제일 수도 있고 신경의 발달의 문제일 수도 있고, 예를 들어서 어깨 살짝만 거상돼도 광배근이 잘 안 들어가거든요. 광배근이, 어, 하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그런 이유일 수도 있고 이제 자극을 못 잡고 있는 거죠. 뭔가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 자, 순서 밀렸습니다.
수압으로 다 뺏었습니다. 네.
올해 취업을 나아가실 예정이라고 하셨는데 entertain이나 뭐 운동을 같이 하시고 싶다거나 뭔가 이런 목표가 있으신지.
어, 저는 어릴 때부터 제 마인드가 무조건 제가 좋아하는 일 쫓아가자였기 때문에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고 있진 않고요. 정말 제가 하고 싶은 일이 생기면은 계속 같이 병행을 하고 하자는 게 제 마인드고요. 이제 어 이거 할까 이거 할까 고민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저는 무조건 병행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냥 그렇게 해봤을 때 다 되더라고요. 뭐 대학생활 하면서 일, fitness 일 하면서 수업 백 개 넘게 하면서 대회 준비하고 뭐 대회, 심지어 학교 시험까지 공부해서 치고 하는 그런 생활들이 사실 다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하고 싶은 게 생기면은 그냥 같이 하자라는 마인드라서 뭐 비록 좀 빌드업을 하는 과정이고, 그거에 따라서 마케팅이나 인지도가 필요하다면 저 역시나 뭐 마케팅에 신경을 많이 쓸 거고요. 그런 매체가 뭐 인스타나 틱톡이나 유튜브 같은 플랫폼이 되겠죠. 그러니까 그런 걸 어, 현대 사회에서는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뭐 하나의 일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좀 디벨롭 하고 싶은 마음이 항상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임하고 있습니다.
네.
풀다운 혹시 어려워하시는 분들 있으시면은 제일 좋은 팁이 뭐냐면, 저희가 풀업 하잖아요, 턱걸이. 그거 할 때 어떻게 올라가시는지 생각해 보시면 그거 그대로 하는 자세라고 생각하면 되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매달리게 됐다가 바가 제 위에 있는 거겠죠. 턱걸이 이렇게 하다 보면은 상완, 이 팔뼈는 앞으로 외전되고 내 머리 앞으로 이렇게 바를 내릴 거 아닙니까? 저희가 정수리를 뚫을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상완이 앞으로 향하면서 이렇게 당기세요. 바가 제일 위에 있지만 자연스럽게 상완이 외전하면서 살짝 앞으로 찌르는 거죠.
저는 하는데 오늘 저기 센 센터에 남는 게 없더라고요. <laughs> 근데 뭐 잘 안 하기도 해요. 네.
아,
음.
하셨을 때 뭔가 불편하셨?
아니요, 불편한 건 아, 아니고 그냥 뭔가 도구에 의지하고 싶지 않은 상남자? <laughs>
멋있으세요, 멋있으세요. 저는 빨리 주워 왔습니다. 남는 거 빨리 갖고 왔어요. 오늘 원래 하체 하는 줄 알고 하체 풀고 왔다가 갑자기 등 하신다고 해가지고 저기서 빨리 주워 왔어요.
전 연약하기 때문에 무조건 스트랩을 이용합니다. 제가 손목이 굉장히 가늘거든요. 마른 남자로 타고났기 때문에 스트랩은 합니다. 근데 복대는 사용해 본 적이 없습니다. 또 복압이나 허리는 또 풀린 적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저는 이쪽은 굉장히 필요하다고 느껴가지고 하고 있고, 다 니즈마다 다른 것 같습니다.
이거 잠깐.
또 저희가 로우 계열 되게 종류 다양하지만 바벨이나 덤벨을 이용해서 수직 저항의 운동을 하다 보면, 수직 저항이니까 말 그대로 이 땅바닥과 수직으로 반발을 받고 싶어 한단 말이에요, 저희가. 그러면 상체를 많이 숙이는 자세가 이루어질 텐데 그때 허리 부담이 많으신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그래서 T-bar row나 이런 케이블 저항을 이용하면 대각선으로 충분히 이 각도에서 넣을 수 있으니까 허리가 조금 덜 불편하거든요. 상체도 각도 좀 더 세워도 되고. 그래서 이렇게 할 때 굉장히 좀 편안함을 많이 느껴서 가끔 케이블 로우도 많이 하고 있고요. 또 이제 운동 루틴 후반에서는 너무 프리 웨이트를 다루기 또 힘 많이 빠져 있으면 이런 식으로 로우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서는 앞에 했던 운동과 다르게 상완을 붙여서 하부 쪽으로 좀 타겟팅을 하거든요. 살짝 그렇죠. 좀 더 중심 앞으로 해도 돼요.
이런 느낌이 나요.
좀 더 걸어주시고.
오케이.
그거 아세요? 케이클래식 때 경기복이 제가 입은 케이클래식
아, 맞,
아, 맞아요, 맞아요.
경기복이랑 똑같은 경기복이에요.
맞아요.
아, 제, 제, 제가 쓰고 드린 거예요, 제 거.
제가 정윤 쌤한테 좋은 기운을 받고 싶어서 경기 보고 주면 안 되냐고 해가지고 그거 받아서 입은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케이클래식 복장이 똑같아요. 둘이 사이즈가 똑같으니까 네, 바로 받아.
아, 제가, 예, 제가 시즌 딱 끝나고 그때 영훈님이 그랑프리하고 프로 하셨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 시즌 제 또 레슨 선수님이 또 빌려달라 하시고 또 빌려달라.
또 따, 또, 또 입으셨어요.
그게 거의 이제 걸레작이 됐는데 어, 굉장히 또 어, 기운이 좋습니다.
저 때 금색깔이 이제 좀 노란 색깔 돼가지고 제가 좀 더 입고 이제 좀 진한 색으로 바뀌어요.
예, 예. 그때는 이제 거의 뭐 검은색 가까이 됐죠.
네.
오늘 너무 출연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가 작지만은 이제 저희가 한 티스포츠 페스티벌하고 이번 에이치디엑스에서 굿즈가 나왔는데 뽑기를 통해서 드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뽑기엔 꽝도 있지만은 재도전 기회가 무조건 있으니까 한 분씩 한 분씩 하셔서
어떻습니까?
아, 쌤부터요.
아니면 또 우주의 기운을 모아야 되기 때문에.
꽝 나와라. 또 이렇게 하면 꽝 나와요.
아, 그래요? 기 모으면 안 돼요?
<laughs> 네, 규모가.
오씨!
아, 꽝이에요? 이거 봐요, 꽝 나온다니까 이렇게 하면.
자, 미션은 인스타 팔로워 만들고 지금 팔로우를 하지
케이클래식 인스타 팔로워 다섯 명 만들고 재도전.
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은 지금 뛰어가셔서 혹시 요청을 한번
와, 대박.
와,
해주시고
와, 난 이미 했어.
이게
또 제 형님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다녀오겠습니다.
와,
지금 당첨도 많은데
와, 나 당연히 당첨될 줄 알았.
그래도 뭐 그냥 주시는 거
저희 형님들 감사하고요. 제가 한번 다시 뽑아서 꼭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또 꽝이다.
왼쪽 거 버리셨어.
어, 나이스.
와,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요건 다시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또 고향이 부산이라 가지고.
아,
좋네요, 부산.
부산.
아, 나, 어, 너무 떨려요. <laughs> 오,
오.
바로 당첨이에요?
아, 저는 지금 고생했는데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바로 당첨되면 재미가 없을 것 같긴 해요.
맞아. 꽝 나와라.
우주의 기운으로. 아!
어?
데드리프트 최대 중량.
최대 중량.
네.
아, 최대 중량?
어, 저 허리 안 좋아서 안 돼.
아, one 알엠이네. 뭐 이 정도는 뭐 가볍지 않습니까?
최대 중량?
그냥 one 알엠.
몇으로, 몇으로 해요?
아, 그래도 조금 또 다치시면 안 되기 때문에 한 백사오십 정도, 백사오십 정도 rack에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저, 제가 허리가 많이 안 좋아서.
맞아, 영훈님이 허리가 많이 안 좋아서. 그럼 다시 해야겠다. 아, 좋아서 좋아서 그거 좋아서.
아, 좋아.
액팅이죠?
아닌데요. <laughs> 큰일 났네.
어? 어?
<laughs> 실패.
돼요?
어! 흑기사.
아니, 제가 못 들면 어떡해요.
대타 흑기사 한번 해주세요.
웃기다.
흑기사 한번 해주세요.
아, 제가 못 들면 어떡해요, 근데.
웃기다.
잠깐만. 예쁜, 예쁜 운동하는 사람들이라서 사실 이런 감성이랑 안 맞거든요.
쌤 다치면 안 돼요.
아, 그러니까요. 어, 맞아.
자, 화이팅! 하나, 둘.
오!
오!
와, 이렇게 쉽게.
아, 근데 좀 마음의 준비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좀 어려워가지고.
와, 역시.
좋습니다. 역시 역시 티셔츠 드릴게요.
역시.
티셔츠 <laughs> 제가 두 개 받은 걸로 하고 제가 하나 드린 걸로 할게요.
너무 좋네요.
예. 예.
아.
그러면 바로 재도전 하시겠습니다.
아, 재도전이구나. 맞다, 맞다.
아, 쟤도 끝난 게
갑니다.
여기서 또 여기서 걸려야 되는구나.
아니야? 끝난 게 아니야?
이야, 티셔츠 네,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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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좋았어. 아, 감사합니다.
네.
제가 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힘들다.
네, 마지막으로 세 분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 네, 오늘 출연하신 소감 한 말씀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연찮게 케이클래식에 또 이렇게 참가해서 이런 좋은 기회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다음 대회는 조회수 왕이 아닌 그랑프리로 인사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왕.
그냥 왕.
오.
<laughs>
음. K-클래식과 인연이 돼가지고 이렇게 임쌤하고 같이, 선생님하고 같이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운동도 하고 영상도 찍고 재밌고 즐거웠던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어, 저도 마찬가지로 이제 선수님들과 이제 항상 시즌을 이제 참 힘든 것도 기쁜 것도 함께 하고 있었는데 또 이게 그러게요, 신기하네요. 작년에 저도 케이클래식이라는 대회 이제 내추럴 처음으로 이제 나갔었고 두 분 다 케이클래식으로 나갔었는데 올해 또 이렇게 컨텐츠로 또 이렇게 인연이 돼가지고 같이 이렇게 저도 이제 레슨생 제자분들 혹은 이제 회원님들과 이렇게 이런 촬영 시간을 가진 건 처음이었는데요. 또 이런 추억도 같이 함께 하니까 또 정말 깊게 남을 것 같습니다. 케이클래식에 감사드리고 올해도 이제 케이클래식도 저희도 대회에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 이제 또 임정필 또 채널을 제가 운영하고 있는데 아, 너무 죄송스럽습니다. 제가 자주 올리지 못해가지고 정말 지금 쇼츠만 지금 근근히 지금 쪼물쪼물 올리고 있는데 제가 지금 준비 중에 있어요. 정말 이제 올해 좀 제가 제대로 한번 유튜브를 많이 해보려고 하니까 꼭 또 많이 와주셔가지고 어, 좋은 영상 많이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케이클래식 화이팅!
케이클래식 화이팅!